어느 학급의 남학생과 여학생을 대상으로 일주일 동안의 인터넷 사용 시간을 조사하였더니 남학생, 여학생 전체 학생에 대한 인터넷 사용 시간의 평균이 각각 10시간, 6시간, 8.5시간이었다. 이 학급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의 비가 P 대 Q일 때 P와 Q의 곱을 구하시오. 즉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표를 잠깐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남학생, 여학생이 있는데, 자, 남학생 수를 이제 학생 수의 비가 P 대 Q라고 했으니까 실제 남학생 수를 P명 있다고 보고, 자, 여학생을 Q명 있다고 보자. 이거는 학생 수가 되겠죠. 학생 수가 있고, 근데 이제 그 인터넷 사용 그 시간의 평균이라 그랬는데, 그 사용 시간을 보니까 남학생의 평균이 10시간이고 여학생의 평균은 6시간이었다라는 얘기죠. 자, 그런데 이 인원, 그 전체 인원에 대한 그 전체 평균이 8.5시간이다 라고 했죠. 그럼 이걸 가지고, 자, 전체 평균 식을 만들면 전체 평균은 전체 인원수 분의 총 사용 시간이 되겠죠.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, 자, 전체 인원수는, 자, 이게 남학생, 여학생 수를 P하고 Q니까 이제 P 플러스 Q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P 플러스 Q, 이게 전체 인원수 분해하면 되고요. 그러면 남학생 총 사용 시간과 여학생 총 사용 시간을 여기에 더하면은 전체 사용 시간이 되겠죠. 근데 남학생의 그 전체 그 사용 시간은 학생 수 곱하기 그때 평균 시간을 곱하면은 이게 전체 한 사람당 10시간씩이잖아요. 그쵸? 근데 P명이니까 10P 시간 동안 이제 그 전체 사용 시간이 되는 거죠. 남학생의 총 사용 시간이. 남학생 총 사용 시간은 10P라고 보면 되고, 자, 마찬가지로 여학생의 총 인터넷 사용 시간은 6Q라고 보면 되겠다. 6Q. 자, 이 값이 얼마? 전체 평균이 아까 8.5. 요거를 풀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때 P 대 Q를 좀 구해야 되는데, 자, 이거를 풀면 P 플러스 Q를 오른쪽으로 이제 곱하면은 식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. 10P 플러스 6Q. 얘는 8.5에다가 P 플러스 Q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여기 10P가 있고 8.5P가 있으니까 P를 이쪽으로 넘기면 1.5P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Q는 이쪽으로 보냅시다. Q는 8.5Q가 있고 6Q가 있으니까, 자, 8.5에서 6 빼니까 2.5Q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래서 P 대 Q는 몇 대 몇입니까? 여기하고 여기에 B는 2.5 대 1.5 이렇게 볼 수 있잖아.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얘랑 얘랑 곱한 게 똑같은 거니까, 그쵸? 자, P 대 Q는 2.5 대 1.5, 즉 25 대 P 대 Q는 25 대 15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5로 나누면 5 대 3 이렇게 볼 수도 있죠. 그래서 이제 서로 소인 자연수의 비로 해야 되니까 5 대 3이 하면 되겠네. 자, 그래서 PQ, P 5 대 3일 때 둘을 곱하면 5 곱하기 3, 15가 답이 되겠네요. 답은 15입니다.